어떻게 날씨가 이렇... 안녕하세요. 저는 모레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이 박 삼 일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. 혼자 가, 갈 건데 날이 추워지기 전에 좀 따뜻한 곳에서 지내다 오고 싶어서 스페인이 확실히 여기보다 따뜻하니까 음, 혼자 먹고 싶은 거 잔뜩 먹고 그냥 좀 여유롭게 즐기다가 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간단하게 계획을 짜보고 있습니다.
보면 이런 식으로 기, 계획을 조금 대략적으로 짜봤는데 그냥 도착해서.
이따가 한 두 시간 정도 뒤에 바르셀로나로 떠날 예정입니다. 혹시 십이 분이고요. 삼십사 분 아니면 사십, 원래 삼십사 분 버스 탈 생각이었는데 늦게 일어나 버려가지고 기대가 많이. 저는 지금 파리 오를리 공항을 가는 버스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뭔가 프랑스 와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저는 여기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근처 공원에 산책 가고 있어요. 빠에야를 먹고 샹그리아를 한 잔 먹었는데 프랑스에 비해서 같은 가격에 음식이 거의 두세 배는 나오는 것 같아서 배가 진짜 터질 것 같습니다. 밀리아 바로 앞에 있는 광장은 사람이 너무 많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걸어서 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좀 조그만한 공원에 가보려고 해요. 거기도 예쁜 것 같아가지고.
배가 진짜 너무 안 꺼져가지고 한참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구엘공원 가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근처 카페 들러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도 한잔하고 가려고 합니다. 그라시아스. 저는 원래 날이 덥고 이래가지고 시원하게 먹은 것도 내려줄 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생각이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어서 그냥 따뜻한 아메리카노. 근데 오히려 뭔가 프랑스에서 다닐 때보다 편안한 것 같은 게 스페인 사람들이 더 뭔가 밝고 친절한 것도 있긴 한데 프랑스에서는 제가 주문이나 대화를 프랑스어로 하려고 하니까 좀 위축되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스페인어를 제가 하나도 못하니까 그냥 영어를 써서 그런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해가지고 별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. 아니, 완전 충격적인 소식. 저 방금 소매치기 당할 뻔했어요. 구엘공원 가는 길에 이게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 뭔가 뒤에서 사람이 분명 없었는데 뭔가 인기척? 숨소리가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뭐, 뭐지? 그냥 뭔가 이상한데? 그러고 있다가 뒤로 확 돌아보니까 웬 아저씨가 제 가방에 손을 대고 있는 거임, 지퍼 쪽에. 그리고 자기도 깜짝 놀래가지고 어, 뭐 약간 쏘리 약간 이런 식으로 하던데 그때 그냥 소리를 빡 질렀어야 되는데 아무도 없고 이래가지고 그냥 눈 그냥 너무 놀래서 눈 완전 크게 그냥 쳐다보고 째려보고 이러니까 자기도 머쓱한지 돌아가던데 아, 대처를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완전 백 퍼센트 소매치기 범이었어. 가방에 지퍼가 약간 열려 있었어요. 근데 다행히 아무것도 훔쳐간 건 없어요. 여러분, 하늘이 약간 개기 시작했어요. 너무 예뻐요, 동네가. 호텔 가는 길인데. 여기는 숙소입니다.
짜잔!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작아도 그래도 욕조도 있어요. 이따 되면은 반신욕을 좀 하고 싶네요. 보면 방. 침대 딱 좋고 되게 깔끔해요. 뭔가 오래된 느낌 없이 되게 깔끔하고 작은 테이블 있고 딱 적당히 조금 비싸게 있다 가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냉장고에 있는 거하고 얘네들은 다 돈을 받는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먹을 것 같고 먹을 거는 맞아, 먹으려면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완전 화창한데 비가 와가지고 근데 완전 하늘이 맑아가지고 비가 왜 오는 건지.
La rita, buenas tardes.
Whatever you want. And bread. They, they give everything.
Uh, yo tengo una pregunta. This, this is a tabla dough, right? So one of each for Yes.
Yes. White, eh? You know what? I'll do a, a house.
We have soda
So
or beer or
I crushed it. See any family, any families dinner dinners. And Christmas at the
That's a crappy, crappy feeling.
Ten years. This is how you feel. This is how I feel now.
방금 밥 먹고 나왔는데 이 정도 나왔어요. 이 정도면은 얼마 나온 거지? 사만 원? 사만 원쯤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시간이 늦어서 조금 쫄았기는 한데 생각보다 사람도 없고 여기가 좀 깔끔한 동네? 조용한 동네인 것 같아서 진짜 사람들 사는 곳 같아서 걸어서 한 오 분 하면 가니까.
그냥 이렇게 진짜 조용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아침 열 시 정도 되었어요. 바깥 풍경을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에요. 짠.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근데 이 숙소에 좀 유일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방음이 너무 안 돼요. 그 옆방에서 노래 틀어놓는 것까지 다 들려요. 아니 어제 완전 사람 심란하게 시리 꿈에 저 꿈에 연예인들이 좀 자주 나오거든요. 봐봐 또 물 내려가는 소리 들림. 그 어젠 누가 나왔냐면 엔시티의 정재현 씨가 <laughs> 그 뭐, 그러니까 꿈에서 무슨 관계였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 기억상은 약간 학교 선후배? 아 어이없음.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음. 근데 이미 정재현 씨는 그 학교 안에서도 인기가 되게 좋은 걸로 유명한 분이셨어요. 꿈 속에 제가 이렇게 미리 설정해놓은 세상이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서는 제가 정재현 씨랑 좀 이렇게 좀 친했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메신저도 하는 사이였던 것 같아. 너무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너무 웃기다.
점심 같이 먹을래? 하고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, 그, 그 꿈에서도 정재현 씨를 약간 선망하고 좋아하고 동경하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걸 친구들한테 말 못 하겠는 거예요. 이미 친구들 중에서도 재현 오빠를 좋아, <laughs> 재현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한테 나한테 점심 약속을 심지어 말도 되게 수줍수줍하게 해요. 하늘아, 너 시간 혹시 십삼 일에 시간 돼? 되면 같이 점심 먹을래? 뭐 이렇게 하는 거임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했는데 그날 됐어. 꿈속에서 시간도 이렇게 겁나 지맘대로 간 거죠. 그 시간이 됐는데 분명히 기억나는 거는 제가 한때 또 엔시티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정재현 씨가 어렸을 때 학생 때 어땠는지 알거든요, 제가. 근데 그 루키즈 때 딱 그 나를 이렇게 또 심란하게 만드는 일어나려 했는데 음 다시 자 다시 잤어요. 뭔가 현실을 마주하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아세요? 그러고 꿈꾸고 나면 현실, 현실을 마주하기가 싫어요.
네, 준비는 다 됐고요. 나가보겠습니다. 눈화장이 너무 진한가? 아니죠? 나갈 준비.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겁나 부었어요.
화요일에 저녁 약속이 있어서 그때 만나는 분들한테 드릴 초콜릿 기념품 좀 사고 근처에 젤라또 엄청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젤라또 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원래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해서 기념품만 사려고 했는데 시식해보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도 먹을 것도 몇 개 사버렸습니다. 어떻게 날씨가 이렇지? 근데 여기는 이번 달 내내 날씨가 이럴 것 같아요. 파리는 지금 비 오고 이렇다는데. 짠! 짠! 헤이즐넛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. 파크 구엘에 다시 왔습니다.
바로 앞에 보이는 계단에 앉으셔가지고 저 뒤에 보시면 야외 테이블이 보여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그래서 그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근데 쇼핑을 하신다면 좀 일찍 시작해 주시면 좀 있고 쇼핑은 좀 일찍.
메르세가 뭔 말이야?
메르세가 뭐냐면은 축제 이름인데 그 두 명 성령님 중에 다른 한 명.
오늘 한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하는 마이리얼 트립에 고딕 투어 그런 걸 신청을 했거든요. 왜냐면 밤늦게 혼자 돌아다니기가 무서우니까 일부러 좀 다 같이 좀 그 거리 역사 같은 것도 설명 들으면서 돌아다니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국인 가이드 분들이랑 이제 소, 가이드 분이랑 소수로.
그 근처 바르셀로나타 해변에서 드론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축제 시즌이어가지고 드론쇼를 가보고 싶은데 혹시 밤에 근데 돌아가는 게 위험하진 않냐 하니까 스페인은 생각보다 되게 안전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가이드님도 친구들이랑 그 해변에서 만나서 그 드론쇼 보고 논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좀 따라가도 되냐, 따라가서 혼자 놀아도 되니까 가는 길에라도 같이 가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흔쾌히 괜찮다고 하시고, 그 친구분들은 외국분들이셨어요. 인도분들이셨는데 세 명 계셔서 다섯 명이서 어, 만나서 좀 놀고 드론쇼는 얼마 안 해가지고 한 이십 분밖에 안 해서 생각보다 별로 못 봤고, 기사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가주세요, 길은 이렇게 가주세요. 친구분들도 다 너무 나이스해가지고 진짜 또 뭔가 정말 소중한 감사한 경험을 하고 갑니다. 좋은 분들 만나서.
여러분, 이제 저는 체크아웃하고 파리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. 배낭 하나만 뚜경 들고 가서 배낭이 엄청 뚱뚱해요.